자, 종료. 닥소3 한번 가죠. 닥소3. 아, 오랜만에 3 한번 갑시다. 최근 플레이 날짜 목요일. 왜 목요일이지? 아, 지난번에 뭐 하나 끄고 나서 한번 해봤었구나. 아, 군단 10강으로 못 줘요. 닥소3는 그 강화한 이력 없으면은 강화 무기 못 받습니다. 바탕화면 의외로 멀쩡하네 도대체 무슨 뜻이죠? 아, 저는 애초에 설정하기 귀찮아서 안 해놓습니다. 아, 애초에 그러네. 군단 10강도 안 되는구나. 노강으로 밖에 못 받습니다.
Yes.
Yes, 그래. 아, indeed 안 들었다. 아, 갑옷도 같이 주실 분 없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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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참, 이거는 외모 저장이 가능하지. 아, 부장품. Go. 오늘 군다 도끼창이야. 이거 바꿔야 되겠다. 중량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대충 가야겠죠? 어떻게든 되겠지 뭐. 잠깐, 하벨이 언제 나오더라? 아니면 부위 한두 군데만 바꿔서 껴도 되고요. 팔 같은 데는 다른 거 써도 잘 안 보일 테니까. 아, 일단 보고 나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가고. 찍어야 될 스탯이 좀 많겠구나. 체력을, 아니 생명력을 바로바로 못 찍겠는데? 총에 하벨에 사슬까지 다 껴야 된다고요? 그렇게 무겁나?
아, 지금 이럴 때가 아니라 템부터 받아야지, 템. 아, 근데 군단랑 기사셋이랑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체력 투자하죠, 뭐. 그냥 체력에 투자를 하면 되지. 아, 일단 여기 짭군다부터 잡고. 네, 총의 중량 보너스입니다. 뭐? 중량 보너스 있습니다. 중량이랑 스태미너랑 체력, 그러니까 생명력. 그래서 총애가 좀 좋다고 하죠. 이걸로 패링 안 되나? 되긴 되는구나. 뭘 어디서 받아요? 아, 로스릭이죠. 잘가. 완벽해. 아, 혹시나 말해. 잠깐, 지금 온라인 모드 맞나?
Oh, majestic!
버섯과 밤꽃.
아, 온라인 플레이가 아니었네. 버섯과 밤꽃. 아, 근데 밤꽃나무 향기는 맡아본 적이 없는데. 진짜 그래요? 이게 1시 전에 끝난다고요? 그럴 리는 없지. 아, 그러네. 20다이 지워야 되는구나. 하벨2 반지요? 하벨 반지라, 하벨 반지. 하벨 반지까지 필요할 정도의 중량인가? 아니, 물론 필요해야 하겠지만. 일단 로스레인 높은 벽.
비번 12312312요. 어딨나? 여기 있구나. 밤꽃나무 향기라. 아, 한번 껐다 켜야지 온라인으로 바뀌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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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과연? 아, 잠깐 이동했다 오면 보이겠죠? 보인다. 군다 세트를 입고 오는구나. 아, 저 무봇도 이제 바꿔야 되는데. 태양의 전사라서 저 포즈로 등장하는 거구나. 뒤잡기. 실패. 역캐였어? 당연히 남캐인 줄 알았는데. 총에. 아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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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하나 없지 않나? 아, 일단 입어보죠. 아, 중량 좀 높구나. 아, 좀 많이 높구나. 아, 바지 여기 있다. 어우, 야.
헐? 야, 이거 왜 이렇게 높냐? 자, 이거 일단 벗고 하벨 하나 끼면 80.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됐고. 이거는 얼마 차이 안 나니까. 이거 일단 쟤네부터 죽여야 되겠네. 아, 너무 무겁다. 이거 하나면은 되겠죠? 고마워요. 잘 가요. 네, 인사를 해주지. 아, 이거 아니야. 왜 안 써? 잘 가요. 아, 이게 6만 소울이에요? 4만? 일단 이동. 아니, 군다 장갑 안 끼니까 요거 드러난다. 아, 원래 드러나네요. 근데 좀 더 이게 더 빈약하긴 하다. 자, 일단 전기. 어? 왜 회전 안 하지? 아, 회전은 원래 안 하던가? 군다처럼 회전 안 하나요? 아, 안 돼. 군다처럼 회전을 안 해. 아니, 좀 크나큰 문제다. R2요? 오, 연계식이었구나, 이것도. 좀 빨리 눌러야 되네. 아, 여기서 도대체 로딩이 왜 걸리는 거야, 여기서. 좋아, 마음에 들어. 짧구나.
역시 벗는 게 훨씬 낫네. 철상고는 그건 도끼창 스킬이 아니니까 군다 고유의 스킬이란 느낌이지. 잡을 놈들 잡고 빨리 렙업을 합시다. 지금 소울 쓸만한 게 얼마 없네. 몇 업이나 할 수 있지? 자, 30에 15. 30에 15. 너무 많이 찍어야 돼. 메가. 요만 소울짜리는 비상용.
Well, I the Lord to this end.
지금 저 도마뱀까지 다 잡고 나서도 안 되면은 그때 낍시다.
Very well, then heck no.
자, 15에, 아, 지금 15밖에 안 되네.
Farewell, Ashen One.
15에 20까지 찍어야 되는데 20. 총이에요? 아, 일단 웬만하면 좀 되도록 안 낀 상태로 가려고요. 총에도 지금은 저것 때문에 무리가 있어. 자, 귀요미 군다가 간다. 아, 두 개 입었는데 63.6이야. 나름 군다 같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컴온. 됐고. 아니, 저게 아니라니까. 풀셋 입으려면 체력이 40 넘어야 된다고요? 40? 멀다 멀어. 달인쯤이야 이제는. 아, 이거 안 바꿨구나. 다이. 자, 오랜만에 좀 무난한 플레이로.
근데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영웅의 소울은 굳이 안 써도 지장은 없을 것 같아. 일단 다시 한번 렙업 하기 전에 아이템부터 팔자.
Ah.
매각. 얼마 안 하네. 타도 100원밖에 안 하네요. 다 쓰레기들이야.
Ashen One.
Welcome.
호라이즌 아마 내일 그 신도림이나 주안 나가서 있으면은 사고, 없으면 뭐 나중에 해야죠.
Very well, then touch the cake nourish him.
만약 운 좋으면 내일부터 내일 한 대여섯 시, 아니야.
Farewell, Ashen One.
내일 어쨌든 좀 빨리 시작할 거고, 물량이 없으면은 그땐 모릅니다. 포크도 지금 어떻게 잡아요? 능력치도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체력이 딸린 상태야? 아까 물량 많았다는데 지금 완전 적이라던데요? 체력 찍었어요 지금? 아, 체력은 빨리 갑옷 70% 무게 맞추려고 찍은 겁니다. 아니야, 얘네만 잡으면 돼요. 얘네. 얘가 3000 주잖아, 3000. 내가 체력을 찍은 거는 다 깊은 안배가 있었기 때문이지 잘못 찍은 게 아니에요. 얘네 상대로 하면 얼마 달까? 얘는 죽일 수 있구나. 도마뱀 어떻게 잡냐고요? 잘 잡는 방법이 있죠. 요거까지 하면 2업은 가능할 거야. 2업. 아니야, 3업.
그러면 군다의 힘을 보여줄 수 있어. 뭔가 좀 팔이랑 다리가 빈약한 군다긴 한데 요 정도는 이해해주겠지. 야, 돌아가지마. 군다랑 싸울 때 패링 없이요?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원래 애초에 공략할 때는 패링 안 하고 잡았는데 뭐. 아! 가랑이가 너무 가벼운 군다다. 허전한 군다. 그 반대쪽으로 공격을 했었어야지. 자, 군다 돌진! 아이, 튕긴다. 아이, 저 개노답이?